아니 저기 갖다 줄라 했지. 밑에 거 와이프 주세요.
피르님 식사하세요.
응?
굴이 그렇게 맛있어요?
대장님 식사 안 하셨어요?
응.
식사하고 하세요.
굴 뭐 안 먹는다 그러더니 아주 필이 꽂혔어요. <laughs> 식사도 안 하시고.
어우, 맛있다.
아니 뭐 지금도
이걸로 이걸로 한번 까보세요. 이거 굴 까는 거라고 파는 건데.
아, 하세요.
아니
<laughs> 식사를 아직 안 하셨대요.
나는
이거 스크류드라이버도 있고.
드세요. 맛있다.
예. 뭐 굴도 까먹게. 어 그래. 굴도 까먹어봐야지.
언니 역시 밥을 금방 하니까 맛있군.
음, 그럼. 그래갖고 식어서 썰렁하고.
음.
길어. 굴 하나만 깔 수 있는 거 하나만 주세요.
어, 이거 어디나?
여기 여기 여기. 이거 너무 많이 갔다. 여기 까는 거 여기.
우리 다 굽은 거야, 우리? 아, 비 온다.
너 당첨.
음, 너무 이지야 이거.
오, 뷰티풀. 오, 나 나 나 나 나. 어, 아니야, 몇 개 더.
아니 이모는 이쁜 걸 못 봐서 뷰티풀 뷰티풀 그래. 저 껍데기 보고.
오. 그러니까 연장이 제대로 됐으니까.
아, 그래. 이게 뭐 실력이 아니야.
어, 당첨.
장갑을 갖고 와서 장갑을.
그러니까 장갑을 가지고.
어? 나.
장갑 저기 있어.
나, 나, 나. 오싸.
그걸 생으로 먹는다고요?
어, 어.
생굴을?
어.
원래 굴을 생굴을 먹는 거야. 누가 이렇게 잘 까?
대장님, 오, 저기도 나왔다. 익은 거.
어?
먹어, 익은 거. 나는 생거 먹을 거야. 생 없어.
안 뜨거워. 속은 안 뜨거워. 이게, 이게 까는 게 별게 아니더라고.
아싸, 이제 별게 아니야.
이거 벌어졌어요, 이거 큰 거.
이거? 너 이거.
<laughs> 이제 피로님이 골라줘.
이거를 딱 내, 딱 던지면 기절을 해.
아싸!
어, 그러네.
기절할 때 칼을 대는 거야.
<laughs> 칼을 대는 거야. 오, so easy. 와.
동무.
나는 굉장히 어렵게 뭔가를 했는데
나도 뜨거운 거 안 먹어봤어 아직.
그 봐.
알았어. 그러니까 저걸 저걸 쓰라고 하니까 오불 구구 주고 산 거구만.
연, 연장이 제대로 돼 있으니까.
야, 누구 먹, 먹을 사람? 나는 굉장히
아, 뜨거워. 아, 예.
오, 그거 정말 잘 된다.
아, 이게 그 돈을 투자를 해야 돼.
저거, 어, 어, 어.
까가지고 왜 남 다 줘요? 왜?
아니 언니 그냥 올려놓으면 까지는데 왜 날거 먹는다고?
응.
어, 날거 고추 고추 그 고추장 하려면 날걸 먹어야지.
아니 살짝 이건
아, 초고추장 필요 없어.
아, 초장이에요?
이미 다 간이 다 돼 있어.
네, 좀 주세요.
매운 매운 거 넣으려고.
네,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 훨씬 맛있는 거야.
거기는 칼 들고 빨리 까셔.
요 사이즈가 딱이야.
아니 지금 그 이끼를
짠 게 맛있어.
야, 이것 좀 한번 따봐, 순이 언니.
기다리는 거예요.
응.
아, 나 얘한테 졌어.
누구한테?
얘한테 줬어.
안 까져요?
동영상.
감사합니다.
안 까지면 버리면 되지 뭐.
음.
아니, 저 저기서 까라고.
언니 의자 저거 안, 안고 까야 되겠다.
다 튀겨.
쪼그리고 까면 힘들잖아.
나이가 있는데 괜찮아요.
아이씨.
김대원이 어딨어?
우리 언니가 제일 열심히 살까?
열심히 제일
걸렸다.
어머나, 된다. 어? 얘를 좀 더 익혔더니 돼. 아직도 못 갔어요? 아이고, 이거 뭐야, 이거 다, 아이고, 다 파편이 나갔네. 아이고, 어떡하나, 아까워라.
아니, 그거 그거 독하지 좀. 내가 준 거.
어.
어? 그거 독하더라고.
깠더니 아무것도 없어. 뭐, <laughs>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이거?
어.
아우, 뜨거워.
그거 아주 독하더라고 저거.
안에 내용물도 없어.
야, 여기 회장님. 회장님.
안 먹어, 안 먹어.
왜 안 먹어?
아주 재수 없어 먹어.
왜? <laughs> 부회장님.
아니, 기껏.
자자자.
기껏 다
이야, 여기서 주고 저기서 주고 좋다. 오, 또 왔어.
와.
어?
와, 매년 이 정도 돼야지.
야, 뭐 그냥.
음, 역시.
아이고.
자, 자, 얼른 먹어.
아니야, 됐어. 이렇게 하면 금방 까져.
잠깐만.
우리 거기 하는 게 없잖아.
이거는 조금 이따 기다려.
역시 도사님은 여기 있네.
야, 여기 대기하고 있어.
좋아요. 같이 저렇게 하고
대기하고 있는 거야 지금.
대기하고 있어.
색깔도 딱 맞잖아요.
그거는 내가 조, 그거는 내가 조금 이따 먹어줄게.
모자부터 그냥.
스티브님 먹었어요?
네, 많이 먹었어요.
하나 정말.
배불러, 배불러.
아,
예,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회장님 가져가셨어. 아, 이건 날 거야.
어?
날 거야.
너는 날같이
나 이게 더 맛있다.
날개도 맛있어.
맛있어. 구운 거보다
불안해서.
잘했지?
잘했어.
아, 이럴 때 기타를 쳐야지.
여기 여기 굴이 굉장히 깨끗하다면서 뭐.
그리고 사이즈가 딱 좋다.
이거야? 이거? 이걸로 하는 거야?